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찌뿌둥하고 기운이 없는 경험. 건강한 과일로 바꾸면 이 증상들이 사라집니다. 안녕하세요. 25년 동안 혈당, 혈압, 그리고 뇌 건강을 연구해온 장세린 박사입니다. 여러분의 혈관과 뇌를 젊게 만드는데 큰 도움을 줄 기적의 과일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야 병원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더 깊고 강력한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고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과일은 블루베리입니다. 뇌 건강의 파수꾼이죠. 블루베리는 60세 이후 뇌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과일이에요. 낮은 혈당과 안토시아닌의 힘입니다. 블루베리 100g에는 겨우 10g의 당분만 들어있어 혈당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뇌세포의 노화를 막고 손상된 혈관벽을 강화하여 치매와 뇌졸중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마치 뇌세포를 감싸는 견고한 보호막과 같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치매 발생률이 40%나 감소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둘째, 혈압 강화 효과입니다. 블루베리 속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굳어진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 혈압을 자연스럽게 떨어뜨립니다. 하루 권장량은 생블루베리 기준 50g 한 줌 정도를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입안에서 톡 터지는 신선한 맛과 함께 뇌가 깨어나는 느낌을 경험해 보세요. 두 번째 과일, 사과는 장 청소와 혈관 콜레스테롤을 제거합니다. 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이 있죠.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펙틴은 위장에서 젤리처럼 변해 당분의 흡수를 늦춰줍니다. 마치 급하게 흐르는 물살에 댐을 세우는 것과 같아서 혈당 급상승을 막아주죠. 사과를 먹을 때는 아삭아삭 씹는 소리를 즐기며 천천히 드셔야 이 펙틴의 효과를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펙틴은 장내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흡착해서 체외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미 혈관이 굳어가는 60세 이후에는 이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사과 껍질에 영양소가 집중되어 있으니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드세요. 세 번째 과일 아보카도는 뇌세포를 위한 최고의 지방입니다. 아보카도는 뇌와 심장 건강에 가장 중요한 영양 공급원입니다. 첫째, 당분이 거의 없는 기적의 과일입니다. 아보카도 100g에는 겨우 7g의 당분만 들어있어 혈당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죠.
당뇨병 환자도 마음 놓고 드실 수 있는 몇 안 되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둘째, 아보카도 지방은 대부분 단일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이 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특히 아보카도 속 레시틴은 뇌세포의 핵심 구성 성분이죠. 60대 이후 인지 기능 저하가 걱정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네 번째, 과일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은 항암 방패입니다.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 얼굴이 파랗게 질린다는 말이 있죠. 토마토는 60세 이후 암 발생 위험을 현저히 낮춰주는 최고의 항암 방패입니다. 첫째, 라이코펜의 강력한 항산화력입니다. 토마토의 빨간색을 내는 라이코펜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특히 60세 이후 급증하는 전립선암, 위암, 폐암 등 각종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둘째, 혈관 탄력 강화와 낮은 당분입니다. 라이코펜은 혈관벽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고 혈관을 탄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동맥경화와 뇌졸중 예방에 도움이 되죠. 셋째, 가열하면 더 좋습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가열해서 드시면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4배 이상 높아집니다. 올리브 오일 같은 좋은 지방과 함께 볶거나 토마토 수프나 토마토 소스로 드시면 가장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기적의 과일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됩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첫 번째, 섭취 시간의 절대 법칙입니다. 공복과 저녁 7시 이후는 피하세요. 아침 식사 후 1시간 뒤가 가장 좋습니다. 절대 공복에 드시지 마세요. 두 번째, 섭취량의 경계선입니다. 하루 200g을 넘기지 마세요. 하루 총과일 섭취량은 200g을 넘기지 않는 것이 철칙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블루베리 한 줌, 사과 반 개, 아보카도 반 개, 토마토 2개, 방울토마토 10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토마토 2개, 방울토마토로는 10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 씹는 습관의 중요성입니다. 30번 이상 꼭꼭 씹으세요. 사과나 껍질째 먹는 토마토는 한 입에 최소 30번 이상 꼭꼭 씹어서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네 번째, 물 마시는 습관입니다. 과일 섭취 30분 전 물 한 잔. 하루 15리터 이상의 물을 조금씩 나누어 마시세요. 특히 과일 섭취 30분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약물 복용 시 주의사항입니다. 2시간 간격을 유지하세요. 혈당 강하제나 혈압약을 복용하고 계신다면 과일 섭취 전후 2시간은 간격을 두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과일 일기를 써보세요. 어떤 과일을 언제 먹었는지, 그 후 혈당 변화, 소화 상태, 기분 변화까지 기록하면 나에게 맞는 맞춤 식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노후 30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50세 이후 건강의 명암을 가르는 과일의 충격적인 진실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건강을 위한 올바른 과일 섭취 습관 총정리해 드릴게요. 기적의 과일 4가지. 블루베리, 사과, 아보카도, 토마토는 낮은 당분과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뇌졸중, 치매, 암을 막아주는 천연 방패입니다. 올바른 섭취 시간과 적정량을 지키고 30번 이상 꼭꼭 씹어 먹는 것이 건강의 핵심입니다. 오늘 당장 냉장고에 블루베리, 사과, 아보카도, 토마토를 채워 넣으세요. 그리고 오늘 저녁 식후 1시간 뒤 토마토 한 개를 올리브 오일에 살짝 볶아서 드셔보세요. 30번 꼭꼭 씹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몸이 즉각적으로 감사하다는 반응을 보일 겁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가족과 지인들에게 꼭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건강하게 오래오래 함께 하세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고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